네, 안녕하세요. 잼쌤입니다. 네, 오늘은 매직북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어떤 매직북이냐면요, 이렇게 수선화 꽃 그림이 있었는데 샥 당기면 튤립 모양으로 바뀌는, 그리고 수선화 꽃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반전 매직북입니다. 다시 수선화 꽃이 나오고요. 어떻게 또 활용할 수 있냐면요, 이야기 책이었는데요. 이야기가 이렇게 진행되는 그냥 일반적인 미니북이에요. 이야기를 다 읽고 샥 당기면 뒤에 이야기의 결말이 그림으로 나오는 폴드 매직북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색지 두 장이 필요합니다. 같은 색 색지여도 되고 다른 색 색지여도 돼요. 같은 색 색지로 할 때랑 다른 색 색지로 할 때는 느낌이 좀 다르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우리 대문 접기를 해줄 거예요. 가운데를 크게 반을 접어주고요. 편 다음에 다시 여기 반을 접어줍니다. 네, 다시 이쪽도 반 접어주세요. 펴준 다음에요, 이번엔 대문 접기를 길게 해줄 거예요. 가운데 반을 접어줄게요. 편 다음에 다시 여기 이렇게 반 접어줄게요. 그리고 왼쪽도 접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펴주면은 선이 많이 가 있죠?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주냐면요, 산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산, 이렇게 뾰족하게, 뭐 꽃갈모자 모양도 되고요. 요 가운데 선을 위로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긴 면에서 가운데를 위로 올려주고요. 요 옆에 양쪽에 요 선 있죠? 접었던 선, 여기는 그대로 아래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자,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잼쌤이 산 모양이라 했던 이유가 이렇게 산 모양이라서 그래요. 네, 이렇게 접어주면 볼록 올라오거든요. 요 올라온 부분, 요 선 세 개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네, 이런 모양이 됐을 텐데요. 그러면 이렇게 팔랑팔랑 움직여요. 맨 위에 거는 왼쪽으로, 그 다음 거 오른쪽으로, 그 다음 거 왼쪽으로, 그 다음 거 오른쪽으로. 자, 위에서 본 모양을 보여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네, 이제 요거는 잠깐 옆에다 치워놓고요. 색지를 하나 새 거를 꺼내서 다시 대문 접기로 반을 접어주는데, 요 반을 딱 접지 말고 끝에를 좀 이렇게 남겨놓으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좀 남기는 거. 이렇게 원래 딱 맞게 접지 않고 좀 모자라게 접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짧은 부분을 할 거예요. 이쪽이 조금 짧죠? 이쪽이 길고. 자, 다시 접어줍니다. 반으로. 그리고 이 선대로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다시 아까 접었던 책을 가져와서 요 사이에다 끼워주는 거예요. 요 구멍 있죠? 보이죠? 구멍에다 자른 걸 끼워주세요. 한쪽 끼웠고요. 밑에도 이어서 끼워줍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이거를 여기다 끼워줄게요. 밑에 쪽도 이렇게 끼워주세요. 여기 이렇게 구멍에 끼워주는 거예요. 아까 짧게 자른 이유가 이걸 딱 맞게 자르면 끼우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짧게 아까 반을 짧게 접었던 거예요. 자, 이러면 완성입니다. 정말 끝이에요. 네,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이 매직북이 사라졌다 나타났다 하는지 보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 그려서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줄게요. 뭘 그릴까요? 수선화, 예쁜 수선화를 그려볼게요.
네, 수선화를 그려줬습니다. 지금 좀 찌글찌글 그려줬는데 예쁘게 그리는 법은 오른쪽 위에 카드 클릭하면은 되겠습니다. 네, 이 수선화를 잼쌤이 사라지게 해볼 거예요. 하나, 둘, 셋. 사라졌어요. 없어졌죠? 뒷면에 있을까요, 그럼? 뒷면에도 없습니다. 그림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다시 나타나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네, 그림을 어디에다 그리냐면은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 안쪽에다 그리고서요. 뒤에 있는 이 종이 있죠? 이걸 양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그림이 사라져요. 그리고 이 넓은 곳에다가 또 그림을 그리면은 다른 그림이 나타나는 거죠. 이번에 하나 그림을 그려볼게요. 튤립을 그려볼게요. 너무 못 그려서 잼쌤이 좀 창피한데 변명을 하자면 요 선이 좀 <laughs> 잘 잘린 부분이 있어서 선이 매끄럽게 이어지질 않았어요. 지금부터 보여주겠습니다. 자, 튤립이 수선화를 변했고요. 수선화 그림을 양쪽 끝을 당기면은 튤립이 나옵니다. 뒤에 수선화는 사라졌어요. 어디에도 없어요. 다시 양쪽 끝을 밀어서 이렇게 밀어주면은 그림이 양쪽으로 분리됩니다. 튤립은 어디에도 없어요. 네, 어때요? 재밌는 매직 미니북이었어요. 이렇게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이 책을 활용할 수 있는지 보여줄게요. 먼저 3학년 학생이 만든 작품인데요. 개미와 배짱이, 개미랑 배짱이랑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고요. 뒤에 상상해서 쓴 부분을 보면은 개미가 심심해서 배짱이랑 화목하게 지냈다는 그런 내용의 매직북 만들어 봤고요. 이거는 아기돼지 삼형제인데요. 아기돼지 삼형제가 집을 잘 지었고 마지막에 다 같이 행복하게 셋째의 집으로 행복하게 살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4학년 학생들 작품인데요. 토끼와 거북이 내용이고요. 결승에서 거북이가 이겼어요. 그래서 토끼가 근육 토끼예요. <laughs> 다음엔 꼭 이길 거야 하는 반전 매직북이었고요. 이거는 젊어지는 생물 이야기인데요. 끝이 어떻게 됐냐면은 <laughs> 나중에 할아버지가 아기가 돼가지고 두고 보자, 망하게 해줄 테니 뭐 이런 내용으로 마무리를 지었어요. 네, 이건 신데렐라 이야기인데 왕자는 구두의 주인을 찾고 같이 결혼을 했다. 이야기가 끝난 것 같은데 과연 어떤 내용이 숨어 있었을까요? 샥. 아, <laughs> 신데렐라가 왕자가 싫어서 가출을 했다는 그런 내용으로 뒷이야기 상상하기를 마무리 지었어요. 그 다음 이야기는 이거 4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초록 고양이 이야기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마지막 마무리 상상을 했는지. 아, 다 같이 행복해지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보이지 않다가 쏙 당기면 새로운 내용이 나타나는 매직북을 가지고 여러 가지 내용으로 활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림도 좋아요. 꼭 이야기가 아니어도 앞에는 울고 있는 얼굴이었다가 당기면 웃는 얼굴이 나오는 그런 매직북도 재밌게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